오늘은 레이어드 끈나시 원피스 미니로도 입을 수 있고 롱으로도 입을 수 있는 방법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원단 두 장을 반으로 접고요. 아래쪽에 있는 원단이 앞판인데요. 앞판은 뒷판보다 2cm를 앞으로 더 빼놓고 재단을 할게요. 옆선과 밑쪽만 시접 1.5cm 두고 겨드랑이와 앞쪽은 시접 없이 재단하겠습니다. 앞판 반 접은 선을 가위로 잘라줍니다. 스커트 원단 두 장을 반으로 접어서 재단하는데요. 기장을 짧게 하실 분들은 약 40cm 정도 하시고요. 길게 하실 분들은 70cm 하면 되세요. 스커트 한 장을 반으로 잘라줍니다. 스커트 앞판, 뒷판을 최대한 땀수를 크게 해서 두 줄로 박음질한 후에 주름을 만들어줍니다. 앞판과 스커트를 연결시켜 줍니다. 뒷판도 스커트와 연결시켜 줄게요.
앞뒤판 옆구리를 이어서 박음질을 하고요. 넓이 4.5cm의 바이어스를 잘라줍니다. 잘라놓은 바이어스를 이어주고요. 바이어스 칠 때는 랍바를 사용하거나 손으로 바이어스를 쳐도 되세요. 뒷판부터 바이어스를 칩니다. 랍바 사용 방법은 올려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 어깨끈으로 사용할 수 있게 바이어스 끈을 약 35cm 쭉 빼줍니다. 뒷판 쪽에서 겨드랑이를 지나서 앞판 쪽으로 바이어스를 칩니다. 어깨끈으로 사용할 바이어스 약 35cm 쭉 빼주고요. 앞판을 바이어스 칩니다. 앞판 끈으로 사용할 원단 가로 5cm, 세로 약 42cm 4장 잘랐습니다.
오버록 친 앞판에 끈을 끼워서 접은 후에 박음질을 합니다. 덜렁거리지 않게 밖에서 한 번 더 박음질을 하고요. 허리에도 양쪽에 끈을 달아줍니다. 입어본 후에 기장을 나한테 맞게 조절해서 박음질을 합니다. 사이즈를 늘리실 분들은 가슴 둘레에서 약 8cm 정도 허리를 늘리면 되세요.